자, 교과서 이십칠 페이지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점 이 일을 지나고 직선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의 평행한 직선. 자, 이렇게 이 엑스 플러스 삼의 평행이라고 나오면 아, 기울기가 이이구나. 이게 주어진 거죠. 그럼 기울기가 주어졌고 지나는 한 점이 주어졌으니까 y는 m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의 형식으로 풀면 되기 때문에 y는 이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그래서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요 점을 지나고 요 직선의 수직인 직선입니다. 자, 그럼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한다면 m과 사분, 삼분의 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수직이 되겠죠. 자, 그러면 m은 아, 마이너스 삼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y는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일 빼기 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가 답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이 번입니다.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자, 어떤 두 직선이 평행하다. 그럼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배운 적이 없어요. 근데 뭔, 뭘 배운 적은 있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법은 배운 적이 있죠. 그러면 이 두 직선 중에 어, 여기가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하고 이 직선이 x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한다면 어, 요 직선 위에 아무 점이나 하나 잡아요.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바로 그 거리가 되겠죠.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식을 만족할 만한 값을 이제 구해 보는 겁니다. 자, 어, y에다가 일 대입하면 x가 얼마 나올까요? 아, 이거 좀 복잡하네요, 숫자가. 어, 얘가 마이너스 일 지금 홀수기 때문에 좀 복잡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하지 말고 여기다 점을, 점을 잡아볼게요. 자, 일 일 대입하면 이거 성립해요. 아, 그러면 여기에 일 일이 있어서 일 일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이게 바로 두, 점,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됩니다. 자, 그럼 거리는 루트 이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분의 여기다 일 일 대입해주면 절대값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일 빼기 일. 그러면 루트 이십 분의 어, 이 더하기 사, 육 빼기 일. 그럼 오가 되겠네요. 자, 루트 이십은 어, 이 루트 오 분의 오가 되니까 이분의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자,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한다? 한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잡은 다음에 그 점에서 다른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삼 번. 어, 요 ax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은 저 직선에 평행하고 요 직선의 수직이다. 아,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를 어, y는 y는 mx 플러스 n의 형태로 바꿔서 풀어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으로 나타냈을 때의 평행하고 수직 조건을 배웠어요. 음, 그걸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 보면 어, 뭐가 성립한다고 했냐면 평행하다면 a분의 a' 은 b분의 b'이고 c분의 c'과는 달라야 된다. 이렇게 배웠어요. 아, 그러면 육분의 a는 a 플러스 오분의 사이고 이것이 어, 어, 일분의 마이너스 삼과 달라야 된다. 이걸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x자로 곱해보면 a제곱 플러스 오에이가 이십사가 되고 a제곱 플러스 오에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영인데 팔, 삼, 이십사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면 되니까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팔 나올 거예요. 자, a는 삼 대입하면 육분의 삼 다르죠? 자, a 대신에 마이너스 팔 대입해도 역시 다르죠? 자, 그러면은 삼과 마이너스 팔 두 개가 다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어, 요 직선과는 수직이라고 했어요. 요 직선과는 수직. 자, 수직 조건이 뭐였죠? A, A prime 플러스 B, B prime이 영이면 됐었죠. 음, 그러면 A의 A 플러스 일 플러스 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 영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어서 이렇게 해주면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 둘, 요 둘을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이 공통에는 A는 삼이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사 번 문제입니다. 자, 요 직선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난다. 아, 요 말 어디서 들어봤어요? K 값에 관계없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네, 우리 항등식, 일 학기 때 항등식에서 배웠습니다. 그러면 우리 ax 플러스 b는 영이 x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게 하려면 요 x의 계수와 그리고 상수항이 다 영이면 됐었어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 k 값에 관계없이 얘가 항상 어떤 점을 지난다 라고 한다면 k 값에 관계없이 이 식이 성립하게 하는 걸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 어, k로 묶어보면 x 플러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의 k 플러스 이엑스 어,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고, 이 식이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얘가 영이고 얘도 역시 영이어야 돼요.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 은 영이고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가 영이니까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 이 성립할 거예요. 요거 곱하기 두 배 한 거예요. 자, 그럼 요거를 더해주면은 오 엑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이어서 아, x는 일이겠다. x는 일 대입하면 이 와이는 사니까 y는 이겠네요. 아, 그러면 그 점 P가 뭐가 된다는 거예요? 일 콤마 이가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걸 항등식으로 이렇게 풀 줄 알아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또 뭐라고 했냐면 요 직선과 평행한 직선. 자, 그러면 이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럼 y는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일 콤마 이 지나니까 일 콤마 이 대입한 겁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요 직선이 저 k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그 점 P를 지나면서 어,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는 영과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하는 상수 m 값을 모두 구하시오. 자, 세 직선인데 요 두 직선은 지금 이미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직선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다른데, 자, 이게 만약에 삼각형이 안 되려면 이쪽 직선과 평행하든가 아니면 이쪽 직선과 평행하든가 아니면 요 교점을 지나버리든가, 이 세 가지가 이제 어, 직선이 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겠죠. 자, 그럼 이거 교점을 지나는 경우부터 해볼까요? 요 둘을 연립해서 풀어보면 어, x는 마이너스 이 와이니까 대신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y 마이너스 이가 영이어서 어, 마이너스 y, 그러니까 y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럼 x는 사가 되니까 이 점의 좌표가 어, 사 콤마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그러면 엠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 거기에다가 사 콤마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주면 사 엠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 영이어서 m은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 자, m이 사분의 삼 하나 있고요. 또 어떤 경우가 있다고 했죠? 이렇게 됐는데 한 직선과 평행한 경우. 그러면 여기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따져보면 되니까 어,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m이에요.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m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려면 m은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m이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m은 어, 이가 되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m으로 가능한 값은 m은 일, 이, 그리고 사분의 삼. 이 세 가지가 삼각형을 이루지 않게 만드는 m 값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에이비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있대요. 자, 그래서 다음에 다음을 구하시오. 직선 에이디의 방정식, 씨디의 방정식. 자, 에이디는 요겁니다. 에이디 먼저 구해보면은 지나는 점 여기 y절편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 직선은 지금 기울기가 얼마죠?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면 이 직선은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겠네요. 그러면 직선 에이디는 y는 기울기가 이분의 일로 주어졌으니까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y절편이 이. 이게 바로 에이디의 방정식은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겠고요. 네, 다음으로 어, 에이디, 아니, 씨디의 방정식 요걸 구해야 돼요. 그러면 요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는 건 알아요. 평행하니까. 이렇게 두 개가 평행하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고, 지나는 한 점만 알면 되는데 요 점 알면 되겠네요. 왜냐면 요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되죠. 네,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어, 왜냐면은 좀 요 각이 이 각과 이 각을 합치면 구십 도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각이 같고 이렇게 두 각이 같아져요. 그리고 요 변과 요 변의 길이가 같아지니까 어, 에스에이에스, 어, S, 어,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요 길이는 이가 되고 요 길이는 일이 되어서 C의 좌표가 삼 콤마 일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칠이 되겠습니다.